최혁진. 이제 리딩 시간이에요, 이제부터. 최혁진. 지금 신났어요. 이 사람 조심해야 돼요. 뭔가 목적이 있어요. 목적이 있고, 이 사람 누구예요? 문재인하고도 연관돼 있어요? 그리고 아마도 최강욱하고도 친한 사람 같은데요. 이 사람은 굉장히 오만한 사람이지 않을까. 얼굴만 그냥 봤어요. 근데 오만하다든지 아니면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면 좀 자기를 되게 관종? 약간 내세우는 사람? 그럴 수 있어요. 그리고 투쟁적이에요. 호전적이에요. 전쟁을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전쟁 좋아하고. 그리고 이 사람 해외 나가는데, 이 사람 결혼했어요? 누군가를 만나러 해외 나가는데 돈 때문에 고생 좀 해요. 그런데 큰 어떤 선택을 하게 된다든지 절망하는 일 생겨요. 그리고 어떤 비밀도 좀 터져나오고 굉장히 좀 좋지 않은, 좋지 않은 뉴스를 접하게 돼요. 옛날 일 때문에 꼼짝 못하게 돼요. 그리고 돈 때문에 고생한다든지 뭔가 크게 수습을 해야 되는 일 생겨요. 그리고 나중에는 좀 밀려요. 좀 구석으로 몰린다든지. 애정? 애정? 지금은 괜찮은 것 같지만 시간 좀 가고 나면 되게 안 좋아요, 이 사람. 아, 최혁진 의원 아들, 아들들 있어요? 어. 나중에 안 좋아요. 굉장히 좀 나대기 좋아할 거예요, 그 사람.
이 사람이 누구예요? 의원인 건 아는데 어, 법사위에 앉혔어요? 최혁진을? 아, 최혁진은 민주당 아니에요? 나무위키는 친문계열과 극우들 협공하는 백과사전이에요. 나무위키가? 아, 나무위키. 이거 잘 봐두세요, 여러분들. 나무위키는 파라구아이 우말레에 인수당하고 나서 친문계열과 극우들이 합공하는 백과사전이래요. 특히 나무위키가 어느샌가 이재명 비판하고 극우들과 친문계들이 합공해서 백과사전을 가장한 정치선동 개입 냄새가 난대요. 어, 오케이. 난 왜 안 눌러져? 좋아요가 왜 안 눌러져? 이렇게 눌러야 돼? 아닌데? <laughs> 내가 몰라가지고. <laughs> Error, try again. <laughs> 서울시장에 눈이 멀었어요. 그렇게 눈 멀어서 하다 보면 실수가 나와요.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뭔가를 해야 돼요. 그러지 않으면, 그러지 않으면은 일 터져요. 무소속이에요? 아. 용혜인을 배신하고 법사위, 아, 오케이. 이 사람한테 yes no를 좀 볼게요. 음, 아, 이제 처음 들어서 보나 보다. 노래를 잘하는데, 아이고, 내가 그 노래 부르려고 부른 게 아니에요. 정청래가 일본 대사관 가서, 응? 블루 나이트 요코하마를 불렀다 그러길래 제가 오늘 방송은 홀로 아리랑을 내가 시작을 할 것이다 그랬어요. 최혁진이 법사위에 들어온다. 법사위 아직 안 들어왔죠? 법사위 들어왔어요? 아, 들어왔어요 벌써? 들어오려고 해요? 최혁진이 들어왔어요? 어. 이 사람이 앞으로 그 자리 유지할 수 있다. 김명신. 김명신. 김명신하고 관련 있는데. 김명신하고 관련 있어요.
이 사람 자리 유지할 수 있다. 김명신이가 꽂은 거 아닌가 싶은데요. 어떻게 보면. 진실도 크게 터져나와요. 아, 이 사람 이거 내란에도 관련된 사람 아닌가? 불안한데요. 자리 유지를 하긴 하나 보네. 이거 보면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자리 유지 못해요. 나가야 될 거예요. 자리 유지 못하게 돼요. 어떤 비밀 터져나와요. 김건희와도 관련돼 있나? 아, 자리 유지 못해요. 끝나요, 이 사람. 뭐 진실 터져나와서 끝나게 돼요. 어, 힘들어져요, 점점. 돈 받은 게 들통이 나요. 돈 받은 거. 돈 받은 게 들통이 나고 자리 못 지켜요. 돈 받은 거 들통나요. 원주시장 노린다 그래요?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. 옛날 생각을 하고 이 사람들이 행위를 그대로 옛날 행위로 자꾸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런 때가 아니에요. 자기가 숨기려고 해도 저절로 저절로 다 드러나요. 과거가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. 네. 한미협상에 대해서 제가 볼게요. 뭐, 뭐, 뭐 굉장히 일을 열정적으로 하는 사람처럼 막 이러는데 그게 그 사람 성격이에요. 그 사람 성정이 막 이렇게 나 봐, 나 얼마나 똑똑하고 잘났나 하는 성격이 약간 그런 게 있지 않을까. 카드를 보고 말씀하는 거예요. 지금 정청래가 임명한 사람들 쓸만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.